요양원에 계시거든요. 그때 그 사회복지사가 우리 형제들을 이렇게 앉혀놓고 상담을 하면서 그러더라고.
네.
그 엄지발가락에, 저희 어머니가 엄지발가락에 그 저기 무좀이 있었거든요.
양쪽 다 있죠.
응, 두툼하게. 그래서 그 사회복지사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지발가락에 무좀이 있으면 치매 오는 게 거의 구십구 퍼센트래요. 그러면서 그 어머니들도 음, 사회복지사가 그, 그 상담을 하더라고.
하하. 사회복지사?
그래서 음, 그런 거기에 모실 거냐.
상담. 음.
그것도 형제들이 다 협적이 그 동의를 해줘야 모시지. 그렇지 않으면 못 모시더라고요.
그렇죠.
그 상일동에 저희 친정은 명일동인데,
음. 거기가 있잖아. 거기 치매 요양병원 따로 있잖아.
아니 그 연세 대한연세 요양원이라고 그 강, 그 강동구에서도 좀 시범적으로 하는 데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지금 지금까지 이제 육 년 차예요. 벌써 돌아가신 지.
그렇구나.
그때가 육 년 전에 이제 그런 상담을 받으면서 어 저도 너무 놀랐어요. 어머, 엄지발가락에 그 무좀 있는 게 그렇게 그 뇌에 영향을 주는구나. 치매까지 영향을 주는구나.
우리 공부할 때 엄지발가락 첫 번째 마디가 뭐죠?
두뇌, 아니 머리.
머리잖아, 머리.
응, 응,
그래서 참 이 우리가 그때 교육받으면서 교육하면서 위에 있는 머리를 아래에 있는 머리가 조절한다, 지배한다, 다스린다는 표현을 쓴 것 같아요.
응, 응. 예, 예, 예,
근데 이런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저 또한도 교육을 하지만 사실 깜짝 놀라요.
예,
사실 이거는 아직 민간요법도 아니고, 그죠? 대체약도 아니고, 그 어느 도 하지 않았다는 걸 해왔잖아. 선생님 같은 귀하세요. 너무 귀한 게 앞으로 그 자료는 지워서는 안 돼요.
예,
그리고 선생님한테는 보물과도 같은 거예요.
예,
그리고 많은 사람한테 알려줘야 돼요.
음.
내가 어, 제가 개발자이기 때문에 이걸 가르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네가 만들어 네가 쫓아갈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되는 게 통례이기 때문에 선생님 같은 분이 진짜 그런 과정을 겪고 막 아프고 차에 내가 못 걸으니까 막 창문 잡고 있을 정도면 상당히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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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옛날 한방에도 보면 독은 독으로 다스린다고, 그죠?
음.
저는 생각을 이렇게 했어요. 잘못된 운동은 바른 운동으로 이길 수 있다는 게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오늘 너무너무 고맙고요.
마지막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평생 회원이에요.
네.
저하고 이제 가족이 된 거란 말이에요.
예.
아셨죠?
네, 감사하죠.
왜냐하면 이런 증거는 서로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결속력이 되는 거니까.
음.
그래서 마음에 있으시고 주변에 불편한 분도 있으면 안내 좀 부탁드리고요. 네. 가봐 이것 말고 정말 진솔하게 본인이 좋아지려면 이런 과정이 있다. 그거는 확실하다 하는 분이 있으면 아마 너무나 많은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어떠세요?
<laughs> 예, 좋죠.
음.
이런 기관이 있다는 게 저- 감사하죠.
제가 좀 더 뜻있는 분들과 좀 더 좋은 기관들이 있으면 같이 좀 더 세밀한 연구도 하고 싶고, 또 나와 두 분이 이렇게 만나, 선생님하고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만드는 이런 데이터 이런 얘기보다도 좀 더 기관들이 있어서 이걸 증명해주고 또 세부 자료 만들어주면 좋겠다 싶은 생각도 많이 들어요.
네.
나 지나간 주일날은 어, 어떠한 모임의 그 워크샵에 갔다 왔는데 음. 내가 그동안 해온 게 너무 막 자랑스럽고 자긍심이 생기더라고.
음.
돈은 그렇게 뭐 떼돈 벌지 않았지만 이 가치를 좀 더 소중하게 사람한테 전해주고 싶다. 어떻게 하면 중간에 그런 고통을 덜 하면서 전달될까도 고민도 많이 하고 정말 잘해보고 싶어요, 저는.
네.
그래서 선생님이 좋아진 게 저는 굉장히 큰 힘이 좋아져요.
네.
앞으로도 큰 힘이 될 것 같고.
저 여기 처음 올 때하고 지금 많이 달라졌지요.
달라졌어요.
<laughs>
<laughs>
그때는 막 너무 심각했어요, 제가.
걷는 모습도 장난이 아니었어요.
예. 예.
<laughs> 우리 실습할 때 많이 걸었잖아요, 이렇게.
예.
근데 앞으로는 나는 그래요. 좀 더 집중하면서 좋아질 거라고.
네.
분명한 것은 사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더 건강하게 젊게, 그 다음에 활발하게 선생님의 앞으로 삶이 연결되기를 원해요.
네. 네.
그리고 거기에 조금이라도 힘이 된다면 최선을 다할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파이팅.
네.
<laughs>